송파구가 지난 삼 일 오월 가정의 달과 어린이날을 맞아 서울 놀이마당과 석촌호수 수변무대 일대에서 송파 어린이 페스타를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일 일 서울 놀이마당에서 이천이십오 모여라 송파키움 가족운동회를 개최했습니다. 서울형 키즈카페 하하호호 놀이터 송파구 삼 호점과 사 호점이 지난 사월 이십구일 개관했습니다. 송파구 어린이 명예기자단 위촉식이 지난 이 일 오후 네 시 구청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지난 삼 일 오월 가정의 달과 어린이날을 맞아 서울 놀이마당과 석촌호수 수변무대 일대에서 송파 어린이 페스타를 개최했습니다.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리는 이번 행사는 공연, 체험, 먹거리 등 다양한 콘텐츠로 어린이와 가족 모두에게 특별한 하루를 선사했는데요. 특히 해외 예술단체가 참여하는 공연도 포함되어 더욱 풍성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었습니다. 또한 석촌호수 동서호 수변무대에서도 라이브 드로잉쇼, 인형극, 버블쇼, 서커스 코미디, 포토존 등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문화 공연이 펼쳐져 축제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서강석 송파구청장은 멀리 떠나지 않아도 도심 한복판에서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뜻깊은 축제를 준비했다며 다채로운 공연과 체험을 통해 아이들과 특별한 추억을 만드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일 일 서울 놀이마당에서 이천이십오 모여라 송파키움 가족운동회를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후원하고 송파키움센터 연합회 주최로 열리는 가족운동회 행사는 송파키움센터 이용 아동과 가족 육백여 명이 함께했는데요. 운동회뿐만 아니라 우리 동네 탐방하기를 통해 아이들이 직접 만든 작품을 선보이는 전시회도 함께 열렸습니다. 구는 부모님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돌봄 환경을 조성하고 아이와 부모 모두가 행복한 송파구를 만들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서울형 키즈카페 하하호호 놀이터 송파구 삼 호점과 사 호점이 지난 사월 이십구일 개관했습니다. 위례동에 개관한 삼 호점은 포레나 송파 아파트 내 회차별 마흔 명이 입장할 수 있는 규모로 형성됐습니다. 하하호호와 함께하는 원더랜드를 주제로 정글짐, 슬라이드, 블록놀이와 같은 초등형 대근육놀이와 디지털 드로잉, 소꿉놀이 등의 유아용 소근육놀이, 그리고 책 읽는 계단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방이 이동점으로 개관한 사 호점은 임마누엘 교회 일 층에 회차별 열다섯 명 수용 가능한 규모인데요. 하하호호와 함께하는 키즈 올림피아를 주제로 암벽 등반, 달리기, 풋볼, 트램플린 등 체력 향상존과 영유아존으로 구성됐습니다. 한편 송파구의 하하호호 놀이터는 이번 개관으로 총 네 개 지점을 운영하며 앞으로 장지동, 오금동, 마천 일동 등 추가 놀이시설도 형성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는 전년도 어린이 명예기자단 중 활동 우수자에 대한 표창과 올해 송파 꿈나무를 함께 만들어 나갈 신규 기자를 위촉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송파 꿈나무는 송파구 관내 초등학교에 배부되어 모든 초등학생이 읽는 소식지로 교내외 다양한 소식과 자랑거리를 담고 있습니다. 올해 신규 명예기자단은 스물세 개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총 마흔다섯 명이 선발됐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구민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모두가 하하호호 소통하고 공유하자. 송파구가 엠지 트렌드를 반영하여 We Love 하하호호 콘텐츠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소통왕이 된 하하호호를 주제로 구 캐릭터의 다양한 송파의 이미지를 담으면 되는데요. 공모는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전 세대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그림과 영상 부문으로 모집합니다. 작품 제출은 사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온라인 접수와 오프라인 접수 모두 가능합니다. 총 상금 육백만 원이 걸린 콘텐츠 공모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월 둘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